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 참전한 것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일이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겁니다. 거기에 덧붙여서 한 가지만 질문을 하겠습니다. 과연 북한의 참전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은 무엇입니까? 북한의 참전과 관련한 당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어, 비판의 화살을 우리 정부와 국민의힘에 돌리고 있습니다. 뭐 이해합니다. 어, 야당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건 답해 주십시오. 북한의 참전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진짜 입장은 무엇입니까?
어, 전쟁 포로에 대한 신문이 어떻게 벌어지는지는 그냥 영화 장면들을 상상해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. 아, 혹시 어느 전선에 계셨어요? 아, 어떤 어떤 작전에 참여하셨어요? 이렇게 묻겠습니까?